여러분 계속합니다. 복, 복, 복. 그리고 파란, 파란색 넣고 빨간, 빨간색. 이렇게 뽕. 와우. 왔다 봉.
야! 우!
또. <laughs> 또 해야 돼. 어, 네. 어. 복. 아, 잠깐만. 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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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.
와우.
최고야. 따봉. 어, 아저씨. 오, 야!
야!
이야. 후. 또 가야지. <laughs> 또 가야지. 나 이제 착하게 안 살아. <laughs> 어. 아, 이게 모기 물렸나, 근데 여기. 저 맨날 저거. 오케이. 복. 쉽네. 마지막은 쉽다. 근데 이거 너무 쉬워. 근데 저 이거 이거 쉬운데 너무 저 잘 몰랐는데 저 사실 영상 보고 이렇게.
와우. 야! 우!
난 이제 착하게 안 살아. 뒤로 간. 여러분 근데 지난번에 제가 또 영상에 봤는데 여기 비밀의 공간 있더라고요. 비밀의 공간. 이거는 이, 이 이거는 이거는 그냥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, 하면 되더라고요. 잠깐요.
이거 모두 이거 영영영 영영영. 근데 영이 달걀, 달걀처럼 생겨서 그렇게 이렇게 열립니다. 이거 얻어. 첫 번째 달걀. 오케이. 그리고 이제 달걀 누르고 여기 나가면 됐다. 다시 선택. 악마로 살래. 어? 아기. <laughs> 나 악마로 살 거야. <laughs> 가방 던져. 엥? 뭐야? 이거 사. 자, 버튼. 이거. 아! 살려줘, 살려줘. 여긴 어디야? 아! 실패. 실패. <laughs> 여기 실패예요, 실패. 안 되겠다. 리스폰. 이거. <laughs> 아! 살려주세요. 어. 괴물! 어, 뭐야? 나 저기 걸려있는데? 나 저기 걸려있어. 이 막 눌러. 얘 막 눌러. 어, 나이스! <laughs> 예! 이것도 실패. 근데 이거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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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아!
이 멈치 스네이크가 엄청 재미있던데? 어, 괜찮네. 나 역시 존재야. 아이고.
제가 다시 착하게 사면, 제가 그냥 다시. 아, 별이네. 이거, 이거 어떡하지, 이거? 에이! 몰라! <laughs> 에이, 몰라! 어, 뭐지, 여긴? 아, 이거! 알겠다. 초록색을 맞춰야 돼, 이거. 아, 잠깐만! 아! 아니, 바로. 뭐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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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잠깐만, 다시! 다시 할 거야. 다시 도전! 잘 맞춰야 되는데 나 잘 못하네 갑자기 이거. 오! 오, 나이스 나이스! 이건 쉽지. 잠깐만, 이거 엄청 빠른데 이거 어떻게 하지? 아! 괜찮아. 어, 뭐야? 아, 안 돼! 삐! 우와, 아. 근데 엄청 어렵다, 이거. 다시 할래. 아니, 이거 박민준 할 수 있어! 파이팅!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 세 번째가 제일 어려워. 오케이. 세 번째가 제일 어렵다. 어, 세 번째. 오, 나이스! <gasps> 와! 아저씨 아슬아슬했어요, 저. 예! 오! 잠깐만요. 아, 잠깐만, 별 네 개네. 귀여워! 어, 사다리? 이 좋지. 오케이! 사다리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문 열어. 이거 아래로 가면 어떻게 될까? 저 궁금한데? 에이, 몰라. 그냥 갈래. 여기로 갈래. 그냥. 얘 딱 봐도 아래로 가면 안 돼. 저기, 저기 아래에 뭔가 없잖아. 벤트로 가. 어, 으! 뭐야, 저기로 가는 거였어? 아래로 가는 거야? 어, 이거. 어, 사다리가 저거 이상하게 돼서 저거 떨어질. 밧줄도 안 돼. 거기, 잠깐만. 오, 탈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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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경! 탈출! <laughs> 탈출했다!
탈출! 와, 탈출 성공! 근데 달걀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그거는 착각에 잠깐만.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요 여러분. 이거 저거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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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자 오케이 됐다! 제가 생각해서 해봤어요. 저 사실 동영상으로. 나이스. 아 잠깐만, 하나가 더. 아 이거 어떡해. 이거 나 잘 못하는데 이거. 아 나 잘 못하는데 이거. 나 잘 못해 이거. 여기는 잘 못해 나. 저거 어떡해. 제발. 어. 아, 뭐, 나 진짜 잘, 나 잘 못한다. 아니, 바뀌었네. 뭐지 이거? 제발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뭐지 이거? 이거. 이건 알아! 와! 아슬아슬했어. 와. 여러분, 저 아슬아슬했어요. 어, 여기로 가. 오케이! <laughs> 아, 나이스, 이거! 오, 이거, 어, 이거. 자동, 이렇게 여기서도 탈출. 어, 너무 오래 걸렸어요. 확인. 오! <laughs> 던든든. 던든든. 다 받아야 돼요, 이거.
Oh my God.
우와! 우와! 나이스 탈출! 탈출, 탈출! 탈출한다! 우와!
아이고! <laughs> 악마로 살래. 짝! 자, 맞, 열쇠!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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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열쇠. 나이스! 여기. 여기. 여기에도 달걀이 있어요. 어! 나, 나 죽었다. 나 죽었다. 어, 여기. 달걀! 다, 마지막 달걀. 아, 다시. 가운데는 딱 봐도 아니에요. 왜냐면, 가운데로 가면 떠, 떨어, 이거. 절벽, 절벽. 이. 가자. 오케이. 어? 여기? 여기. 가보자. 이거 딱 봐도 이거 흰색. 이거 흰색이에요? 제가 이거 어, 어떤 걸로 할까? 근데 이거 여러분 근데 밭 이거 밧줄은 딱 봐도 아니에요. 왜냐면 제 창문이 많이 있잖아요. 저기 두 개 있어요. 잠깐만 이거. 잠깐만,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지난번 영상 봤는데, 아, 나 이거. 나 죽었다, 또. 어, 나 저기. 잠깐만, 아까 거기 화장실에서 그 문 닫힌 데랑 똑같아. 나 저기 붙었는데. 여러분, 근데 여기도 탈출하는 곳이에요. 여기도 탈출하는 곳인데? 아, 다시. 아, 잠깐만, 아니, 아니, 이거. 아, 아니, 왜 다시 여기. <laughs> 여기로 왔어. 아, 원래. 여기.
나만 또 여행을 안 가니까 좀 힘드네.
아!
그래서 윗설을 발로 운동하고.
오케이. 초록색과 빨간색은 죽어요. 아까 그거 엘리베이터 하는 거. 이거. 자동차로 가는 데는 딱 봐도 아니야. 여기, 여기! 오케이!
탈출! 소리 들린다. 탈출! <laughs> 나이스! 자, 그래서 여기까지 했으니까. 네, 여기까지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 바이! 근데 여기 전체 왜, 전체 다 왜 안 보여?